새님요, 새님 어른요, 나온 김에 인사나 하소.
어.
<laughs>
여복의 선비, 우리 나온 김에 통성명이나 하시더.
예, 그래시더.
예, 예. 아이고. 아이고, 이리 보시더.
아이고, 니만 느껴, 니만 느껴.
어허, 이놈,
<laughs>
어허.
예끼놈아, 예끼놈아.
아니, 저놈의 초래가 버릇이 없구만요.
어, 암만 갈 채도 안 되는데 별 도리가 있는가?
아니, 그래가지고 이마에 대쪽 같은 걸 덮어쓰고 양반을 하나.
어허, 내가 양반이야 이거 뭐로?
어흠.
여기에 내보다 더한 양반이 또 어디 있단 말이로? 어허,
어허이고 저런 저저.
새님요,
어허.
어허.
아이 지도 인사, 나도 인사, 인사 받기는 마찬가지인데 뭔 상관이 느껴. <laughs>
아니 저놈이 저 아이고.
여복의 선비,
어흠.
내가 바로 사대부의 자손일세. 어허, 사, 엄,
아니 뭐 사대부 그까지 것 가지고 여복의 양반, 나는 팔대부의 자손일세.
아니 뭐 팔대부?
어허.
그래, 팔대부는 또 뭐로?
여복의 양반, 팔대부란 사대부의 갑절이지 뭔가.
<laughs>
아이고 참.
어허, 여복의 선비, 우리 할배는 문하 시중을 지내셨다네. 문하 시중. 어허.
아니 뭐 문나시중 그까지 것 가지고 여복의 양반, 우리 아뱀은 바로 문상시대일세.
엄. 어허. 아니 뭐 문상시대? 그래, 그것도 뭐로?
여복의 양반, 문하보다는 문상이 높고 시중보다는 시대가 더 크다 이 말일세.
에헴. 허허, 그거 참 별꼬라지 다 보겠네.
어흠.
그래, 지체만 높으면 제일인가?
아니 그러면 또 뭐가 있단 말인가?
학식이 있어야지, 학식이. 여복의 선비, 나는 사서삼경을 다 읽었다네. 사서삼경. 어.
아니 뭐 그까지 사서삼경 가지고 여보기 양반, 나는 팔서육경을 다 읽었다네.
어? 아니 도대체 팔서는 어디에 있고 대관절 육경은 또 뭐로?
어흠.
육경은?
어이구 저런 저.
<laughs> 새님요, 난도 안 느껴, 그것도 모르니까 팔만대장경
어이? 어, 이놈이요. 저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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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.
어이구 그래.
<laughs>
중에 바라경
호호.
봉사의 안경
게이 이놈아.
어허.
약국의 길경 처녀의 월경
야 이놈아, 저놈이.
호호 이놈이요.
아이 무슨 놈의 세경 말이시다. <laughs>
아니 그래, 이것들도 다 아는 육경을 양반이라 하는 자네가 모른단 말인가? 다이.
허허, 여복의 선비, 우리 싸워봤자 피장 파자 있겠네.
어하.
저자 있는 분에나 불러 춤이나 추고 놀아보시도.
엄 그거 좋지. 야야 보내라.
어, 어.